Pandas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andas는 다양한 형태의 파일과 생성자를 사용해서 데이터 프레임을 만듭니다. 여기에서 데이터 프레임이라고 하는 것은 자료를 저장하고 또 관리할 수 있는 자료 구조를 의미하는데요. 이러한 데이터 프레임, 그리고 시리즈, 인덱스 등의 객체를 사용해서 데이터 처리와 분석을 수행하는 것이 Pandas입니다. 또한 이러한 객체들은 ndarray, NumPy의 배열을 의미하는데요. 이런 ndarray를 기반으로 해서 데이터의 처리와 분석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효율적이라는 말은 성능적으로 뛰어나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행과 열의 개념이 있는 또는 그런 개념을 만들 수 있는 정형, 반정형 데이터를 Pandas에서는 데이터 프레임으로 가져오게 되고요. 이 데이터 프레임 및 시리즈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탐색, 처리, 분석 기능을 이용해서 우리들이 데이터를 탐색하고 또 처리하고 분석하는 작업을 할 수 있고요. 또 반대로 이러한 데이터 프레임을 Pandas의 기능을 이용해서 이러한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저희들이 데이터를 분석하는 과정은 목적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다음 과정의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상태 분석, 그래서 데이터가 어떠한 상태인지를 알아내는 것이죠. 각각의 데이터 타입은 무엇이고 column에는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통계치를 가지고 있는지 등을 확인하는 것이고요. 필요한 데이터를 추출하는 작업. 데이터가 굉장히 많지만 그 중에서 의미 있는 것들을 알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심 있는 것들에 대해서 특정하게 끄집어서 내보는 것이죠. 이런 것을 indexing이라고 하게 되고요. 또한 인덱스를 변경하거나 정렬하는 작업을 통해서 내가 관심 있는 것에 순서를 매겨볼 수가 있고요. 데이터 클리닝, 이 작업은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 것인데 데이터가 없는 것 또는 이상한 데이터에 대해서 처리를 하고 또 데이터의 모습이 이상한 것에 대해서 원하는 모습으로 변환하는 작업 등을 할 수 있으셔야 되고요. 데이터 타입을 확인해보고 필요하다면 이 데이터 변환을 해서 데이터 타입을 변경하는 작업을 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데이터 병합은 여러 개의 데이터를 하나로 만드는 것인데 Pandas의 concat이나 merge 등의 함수를 사용합니다.
통계와 그룹별 통계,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고요. 행과 열별로 통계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특정 그룹별로 통계 작업을 하게 됩니다. 또한 피벗 테이블을 이용해서 행과 열의 양쪽 다 그룹 개념을 주어서 행과 열별 통계 처리를 할 수가 있고요. 시각화 도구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이용한 분석 데이터의 시각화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의 구조를 보시게 되면 시리즈와 데이터 프레임이 있는데요. 시리즈라는 것은 일 차원의 동일 타입의 데이터로 구성된 배열이며 데이터 프레임은 이 차원의 테이블 형식의 배열입니다. 데이터 프레임 같은 경우는 먼저 그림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row의 인덱스, 하나의 행을 구별할 수 있는 그 기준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column index, column을 구분할 수 있는 기준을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row와 column에 대해서 인덱스와 columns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고요. 하나의 column은 하나의 시리즈로서 여러 개의 시리즈로 구성된 데이터 테이블이 데이터 프레임입니다. 또한 하나의 열 column은 동일 데이터 타입이고 서로 다른 열은 다른 데이터 타입으로 구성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pname이라는 것은 문자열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English나 Japanese, Chinese 같은 것들은 실수, float 타입으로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시리즈도 그 모습을 보시면 여러 개가 아니라 딱 하나. 지금 여기 데이터 프레임에 있는 것 중에서 English에 대한 것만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력에 있어서도 이렇게 시리즈 이름이나 데이터 타입이 함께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pandas의 특징과 데이터의 자료 구조들을 살펴보았습니다.